음, 여러분이 오해하실 듯한데 흔히 말하는 선택장애가 있는 여자와 줏대가 없는 여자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선택장애라고 하는 거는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쉽게 질리는 여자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핸드폰을 최신폰으로 바꾸면은 막 설레고 막 보호필름도 씌워주고 케이스도 삐까번쩍한 걸로 씌워놓다가 한 한두 달만 지나면은 막 던져버리고 막 떨어져도 아무렇지도 않은? 저는요 좀 그런 게 심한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핸드폰 같은 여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 질리는 사람들의 특징인데요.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존감이 없는 사람. 둘째, 줏대가 없는 사람. 셋째, 가르치려 하는 사람입니다. 야, 매력이 없으니까 질리지. 이런 초등학교 교과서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는 생략하고 조금은 더 자세하게 다뤄볼까 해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존감이 낮은 여자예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과 연애를 해보신 분이라면 그 사람과의 연애가 정말 쉽지 않다는 걸 공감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그 사람이 자존감이 낮은지 높은지 그런 건 잘 몰라요. 왜냐하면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도 그 이유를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주변 사람들한테 내 단점을 드러내는 사람은 없잖아요. 결국 티가 잘 나질 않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일 때는 그냥 조금은 조용한 성격인가 보네 정도? 사실 이 정도는 연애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본격적으로 연애가 시작이 되면 그때서야 문제가 조금씩 나와요. 자기야, 근데 자기는 나 왜 만나? 나 자기처럼 이쁜 사람이 나 왜 만나는지 모르겠어. 전 여자친구들은 어때? 다 이뻤겠지? 근데 자기는 내가 왜 좋아? 이런 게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시나요? 내가 이 사람과 연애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 사람의 자존감과 줄다리기를 하는 건지 정말 헷갈리기가 시작해요. 저 역시도 자존감이 낮은 여자와의 연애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요, 사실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 참 처음 만남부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친구의 소개팅을 통해서 만나게 된 사람이었는데 제가 처음엔 그 사람한테 바람을 맞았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clears throat> 뭐 제 입으로 좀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너무 잘생겼어. 그러다가 어찌어찌해서 사귀게 됐는데 사귀면서 제가 제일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딱 이거였거든요. 유신아, 너는 어떤 여자가 진짜 좋아? 아, 솔직히 솔직히 한 번만 말해봐봐. 유신아, 너는 근데 나랑 왜 만나? 사실 이런 말들이 연인 사이에서 사랑을 확인받고 싶기 때문에 전 한두 번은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하루에 한두 번 만났을 때마다 이런 질문을 받기 시작하면 전 정말 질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결국 한 두 달 정도를 만나다가 제가 이별을 고백하게 됐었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줏대가 없는 여자예요. 음, 글쎄, 난 다 좋아. 어, 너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난 다 좋은 것 같은데? 음, 그래.
그러면은 그냥 유신이 너 하는 걸로 하자. 어, 나 다 괜찮아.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은 저는 이게 색깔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비단 연애뿐만이 아니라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뭐 자신의 의견이나 입장은 남들에게 밝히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언뜻 보기엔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 순해 보이고 이게 되게 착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왜 질리는지 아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연애라는 건 역시도 저는 상호작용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상호작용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자친구나 썸녀한테 A를 던졌어요. 그 A라는 거는 뭐 먹을래? 아니면 이상형이 누구야? 라던가 가보고 싶은 데 있었어? 등 다양한 답변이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이에요. 보통의 사람들은 A를 던지면은 B부터 Z까지 다양하게 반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줏대가 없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A를 던지면 다시 A가 돌아오고 B를 던져도 B가 돌아오는 그런 신기한 상황을 보게 되실 거예요. 음, 여러분이 오해하실 듯한데 흔히 말하는 선택장애가 있는 여자와 줏대가 없는 여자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선택장애라고 하는 거는 본인의 좋고 싫음, 옳고 그름은 있지만 그걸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줏대가 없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본인의 기호나 기준보다는 상대방의 기준 자체가 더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감이 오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자들과 연애를 하는 경우에는 내가 상대방이랑 연애를 하는 거야, 아니면 내가 나 혼자 연애를 하는 거야, 이렇게 헷갈리기 시작해요. 즉 재미가 없어지는 건데요. 좀 더 쉽게 말하면 둘이서 같이 하는 캐치볼 같은 연애가 아니라 상대방을 응원을 해주고 혼자 부메랑을 던지는 연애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가르치려 하는 여자예요. 이 세 번째 특징은요, 십 대, 이십 대 분들보다는 전 삼십 대 시청자분들이 좀 더 많은 공감을 하실 거라 생각해요. 흔히들 꼰대라고 하잖아요.
라떼는 말이야.
내가 배운 것이 맞고 내가 경험한 것들이 정답인 마냥 남에게 그것들을 강요하고 또 지나친 참견을 하는 사람들이요. 저는요, 이게 남자뿐만이 아니라 여자들한테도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Nope.
유신아, 너가 그냥 어려서 잘 모르는 거야. 넌 그게 맞다고 생각해? 잘못 배웠네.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들의 대부분의 공통적으로 드러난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라떼는 말이야.
바로 자존심이나 자존감이 굉장히 세다는 건데요. 항상 어디에서든 인정받고 싶고 튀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특징보다 가장 크게 질리는 결정적인 특징이 아닐까 싶어요. 연애를 할 때 내 여자친구가 가르쳐주는 말들이 다 맞는 말이고 논리정연하게 반박할 수 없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전 이게 계속 멀어지게 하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게 여자친구 입장에서 보면은 아닌 걸 바로잡고 싶어하고 좀 더 내 남자친구가 똑똑해진다거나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라는 마음이겠지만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내가 여자친구랑 연애를 하는 건지 내가 선생님이랑 연애를 하는 건지 정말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렇게 헷갈리다가 부담스러워지고 결국에는 질리는 여자가 되어버린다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질리는 여자들의 특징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공감이 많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